잘 서주시고요. 밝은 사진 촬영을 위해 구호 한번 연탄나는 파이팅! 사랑의열매 파이팅! 박수홍님과 그리고 저희 박사봉 사무총장님께서 함께 기부해주신 연탄이고요. 총 6,000장 정도 기부해주셨습니다. 이 큰 뜻에 우리 다 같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나는 뭐 옛날에 연탄 가스를 마셔봐서 <laughs> 경험자입니다. 근데 지금 이 연탄 나누는 분들이 참 어려우니까 별 사고 없이 잘 겨울 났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어려운 게 살았어요, 다. 근데 이렇게 나눔을 같이 이렇게 우리 아들하고 또 남편하고 며느리하고 같이 하니까 너무 좋아요. <laughs> 겨울에 따뜻하게 나세요.
사랑했습니다. 둘, 셋. 구나 시의 자원 없이 순수 민간 자원으로 보통 10월에서 다음 연도 4월까지요. 같은 집을 3회에서 4회를 갑니다. 지금 요 지역이 이제 2회째 들어가고 있는 지역입니다. 한 번 갈 때 이제 200장에서 300장씩 들어갑니다. 쭉쭉 한번 펴주시고요.
자.
몇 년 전에 우리 가족같이 아들하고 같이 집에서 받는 분인데 200장을 잘 쌓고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가고 나면 할머니들이 다음날 바로 가자마자 숫자를 또 세요. 그런 다음에 한두 장 때문에 전화가 와요. 여자 한 명, 남자 두 명이 배치되는데 여자는 연탄을 만지지 말고 숫자만 세요. 200장이 딱 끝나면 다음 주 잘 이동해요.
넉장 괜찮아. 네 장, 네 장.
괜찮을 것 같아요.
45.
위에서 나오던데.
요즘에 너무 남은 나눔 행사 이런 데서 너무 많이 보이시는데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는 멀었어요.
어때요, 엄마?
괜찮아.
괜찮으세요?
두 장만.
뭐 괜찮아. 어깨가 뒤로 넘어갔는데 괜찮아요?
운동 같은데? <laughs> 운동.
그래요?
응.
네, 뭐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. 네네네. 네, 그렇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네. 네.
어머니 힘들지 않으세요?
<laughs> 네, 직접 봉사하시는 분들 준비하신 거예요?
네.
아이고, <laughs> 감사합니다.
추운 겨울에 연탄을 주셔서 얼마나 따뜻하게 잘 나는지 너무 고마워요.
네. 선생님 주시는
너무 감사하죠. 연탄 줘가지고 따뜻하게 겨울 날 수 있게 이렇게 주는 거 너무 행복하고요. 오늘 베푼 것도 없는데 이렇게 받기만 해서 미안한 마음도 있고요. <laughs> 너무 좋아요.
아까 많이 먹어가지고 가져왔어요. 가져왔어요.
아, 세상에 정말로 좋은 일 할 수 있는 것도 기회인데 그 기회를 스스로 이렇게 만드시는 우리 자원봉사님들 너무 대단하고, 저도 저분들 배워가지고 또 무엇보다도 저희 부모님하고 오니까 더 뜻깊은 것 같아요. 물론 저보다 인기가 많아서 조금 위축되긴 하지만 요즘에 저희 부모님이 많이 인기가 되셔서, 예.
네, 핫하죠.
그래서 저희 가족하고 같이 와서 형수까지 다 모시고 와서 같이 봉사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추억 만들어 갑니다. 고맙습니다. 연예인도 함께 하지 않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예, 예. 제가 <laughs> 최선을 다해서 사랑의열매 좋은 일에는 앞장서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꼭 좋은 일에 동참해 주세요.